1. 국내 증시 시총 3천조 돌파, 코스피 연고점 또 경신. 코스피가 3183포인트로 마감하며 연중 최고치를 또다시 갈아치웠습니다. 국내 증시 시가총액은 사상 처음으로 3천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 삼양식품 장중 150만 원 돌파, 불닭 신화 이어간다. 불닭볶음면 열풍에 힘입어 삼양식품이 최고가 랠리를 이어갑니다. 증권가에서는 목표가를 180만 원까지 상향 조정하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3. CXMT 중국 자본 앞세워 D램 3강 흔드나. 중국 CXMT가 IPO를 통해 거대한 자금을 조달하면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위협하는 존재로 떠올랐습니다. 글로벌 D램 시장의 판도가 흔들릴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4. 인투셀 기술 이전 계약 해지에 25% 급락. ABL바이오와의 기술 이전 계약이 특허 문제로 해지되며 인투셀 주가가 52주 신저가를 기록했습니다. 투자자들 사이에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5. K뱅크 부산은행 공동 신용대출 출시 예정. 인터넷 은행과 지방은행이 손잡았습니다. 두 은행은 연내 공동 대출 상품을 선보이며 새로운 금융협업 모델을 시도합니다. 6. 자사주 소각 기대감에 증권주 주목. 자사주 소각 의무화 논의가 본격화되며 NH투자증권, 키움증권 등이 매입한 자사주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7. 김건희 특검 수사 확대, 웰바이오텍도 소환 예정. 김건희 여사 관련 특검이 자본시장법 위반 의혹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웰바이오텍 관계자 소환도 예고된 상황입니다. 8. 코스피 외국인 귀환의 불장, 시총 사상 최고 경신. 외국인 투자자가 돌아오면서 코스피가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탔습니다. 정치적 불확실성 해소와 원화 강세가 외국인 자금 유입의 배경으로 분석됩니다.